안녕하세요. 저는 주원의 김복짱입니다. 오늘 영상 주제는요. 방금 좀 전에 저희가 협약식이 끝났는데 보시면 저희 서울항공비즈니스고등학교와 오늘 산학협약서를 작성을 하였습니다. 이 내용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. 어, 취업 전문 학교이기 때문에 취업생들이 저희 물류 쪽 관련된, 연관된 쪽에 과 학생들 중에 관심 있는 분들 저희가 모집을 해서 양성시키는, 네, 이제 협약이 되면 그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겠죠. 그분들을 저희 회사 부서별로 일을 체험시키고, 어, 어, 실습을 와. 통해서 본인이 어, 맞는 아, 일을 아, 찾아, <laughs> 찾고 발굴해 드려서 뭐, 그분들이 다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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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양성을 시키고 그분들이 적성에 맞는 일을 저희가 만들어드리는 역할을 하기 위한 협약서입니다. 어, 취업 전문학교니까 취업을 시켜야 되는 게 맞고 저희도 저희 쪽에 관심이 있어 하는 분들에게 뭐 인력이 필요하니까 모집을 하면 좋은 이 윈윈 협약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앞으로도 수많은 인재들이 저희 주원통운에 오게 될것 같습니다. 매해 매해 졸업생마다 실습 타이밍이 되면 올 거고 오늘 만났는데 너무 어려워요. 저 너무 어려워 서제가좀 걱정도 됩니다. 사실 좀 많은 경험이 있고 오는 게 많은데 첫 발걸음을 주원해서 하게 되는 경우 저도 많은 체험을 해본 적은 없는데 그 후속 리뷰도 일이 진행됐을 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새 출발하는 젊은 학생에서 인제 벗어난 갓 해병아리 신생아 하지만 저는 어리다고 무시하지 않습니다. 좋은 기회가 돼서 물류 쪽에서 큰 성공을 할수 있도록 서포트, 가이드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. 지금까지 주원의 김부장이었고요. 그 후속 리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주원이었습니다.